초등학교 6학년 아들아이가 학예회 합동연주회에서 지휘를 맡게 됐습니다. 정신지체인 아들이 40명의 비장애인 아이들을 대표해 지휘를 하게 된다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장애아와 비장애아가 함께하는 통합교육제도가 생기면서 일반 초등학교에 다니게 된 아들아이. 아이들한테 놀림을 당하면 어쩌나, 학교 생활에 적응 못하면 어쩌나 걱정하고 또 걱정했는데 담임 선생님의 따뜻한 관심 속에서 아이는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해 나갔습니다.
사이좋게 지내세요.
네, 네, 네.
네, 선생님.
청소 담당, 급식 도우미, 학급 공동생활을 함께 해나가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선생님께서 마련해 주셨던 것입니다.
참 잘했어요.
선생님의 깊은 배려가 있어 아이는 한 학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에게 학예연주회 지휘까지 맡기셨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준비 기간 동안 아들아이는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손에 쥐가 나도록 지휘 연습을 했습니다.
누나가 피아노를 치고 엄마가 리코더를 불면 그 음악에 맞춰 연습해보자.
네, 아빠.
온 가족이 총동원돼 지휘 연습을 도울 만큼 모두가 열성적이었습니다. 마침내 고대하고 고대하던 학예회 날. 마지막 순서인 합동연주회를 위해 아들이 단상에 서는 순간 마치 지진이 난 듯 내 가슴이 사정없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부드러운 손놀림에 맞춰 수십 명의 아이들이 리코더 연주를 시작하자 짜릿한 전율이 밀물처럼 밀려왔습니다. 감미로운 리코더 선율에 지난날의 아픈 기억들이 봄눈 녹듯 사그라들었습니다.
여보,
장애도 비장애도 없이 아들의 지휘에 맞춰 맑고 순수한 아이들의 영혼이 하나가 되는 순간 잔잔한 물결 같은 진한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아름다운 연주를 무사히 끝낸 아들아이. 그렇게 늠름하고 듬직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 오늘 저 어땠어요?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지휘자였어.
두려워하지도 물러서지도 않고 자신의 삶을 훌륭히 지휘해 나가는 아들이 나는 자랑스럽습니다.